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리스 물건의 파산 절차에서의 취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본 변호사회는 파산신청 대리인과 관재인의 역할을 분배하면서 파산신청 대리인의 업무로 리스 물건의 리스 채권자에 대한 양도 의무를 주요 업무로 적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다룬 사건 중 원단 인쇄업자가 있었는데 방적기 6대, 시가 9,700만원 상당의 물건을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채무자의 설명은 리스료 잔존채무 3천만원 정도가 남았고 4-5개 회사 캐피탈로부터 리스 물건을 리스했는데 나머지 회사는 영업 중 모두 반환했는데 한 개의 캐피탈사 물건만 그대로 두고 나왔다고 합니다. 채무자에게 파주 공장에 캐피탈 직원을 데리고 동행하여 임대인 양해하에 기계를 반출하라고 권고했음에도 계속 미루다가 형사고발 통지가 관재인 사무실로 도달하였습니다. 리스회사에서 채무자를 업무상 횡령 내지 배임으로 고소하였던 것입니다. 다시 채무자에게 원만하게 기계 수습에 협조하라고 하였습니다. 채무자 회사의 방적기는 파산 법리상으로 환치권의 대상이 됨이 약정상 명백하므로 파산재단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안에서 관재인은 채무자가 점유 중인 물건에 대한 보관 의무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답은 없습니다. 답은 없습니다입니다. 또한 환치권의 대상물을 파산 선고 전부터 방치하여 기계의 교환 가치를 감소시켜 손해가 발생하였다면 그 손해배상 청구권은 파산채권으로 보이는데 이에 대하여 채권자 목록에 추가해야 하는가요? 채무자는 위 회사에 대한 리스료 미납 채무 3천만원 정도는 최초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였습니다. 위 사안은 기술신용보증기금이 사해행위 취소를 수기하여 진행 중이고 채무자가 해외의 부동산을 부인과 공유하여 2분의 1 상당에 대해서 배우자와 현재 화해계약을 시도 중입니다. 위 기보의 사해행위 수계소송도 승소 가능성이 높으므로 파산재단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울러 채무자의 아파트 임의경매에 대한 양도소득세가 부과될 예정이므로 이를 재단 채권으로 보아 변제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향후 리스사가 형사고소와 손해배상 청구 시 관재인이 손해배상금을 시부인 절차에서 마냥 시인하기가 곤란하므로 관재인이 캐피탈사 직원과 채무자를 대동하고 현장 방문하여 리스 기계를 수습하고 손해배상 부재수의 합의를 하는 것이 최선의 방안으로 생각됩니다. 예전에 리스 소송을 해보았는데 중간 해지형 사건은 공식이 있어 별다른 어려움이 없는데 손해배상 시 잔존가치 하락되고 감정까지 가야 하므로 패소 시 소송비용을 재단채권으로 물어주어야 하므로 험난한 길이 예상되는 사건입니다. 위 방적기 사건은 실제 어떻게 진행되었을까요? 리스사가 고소한 사안에서 채무자의 중대범죄가 밝혀집니다. 관재인에게도 거짓으로 진술한 것이지요. 즉, 방적기를 리스했는데 리스 라벨을 다 떼어 마치 자신이 소유인 것처럼 속여 다른 캐피탈사로부터 담보로 제공하여 대출을 받은 것이 드러나 채무자는 결국 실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 형사합의 후 항소심에서 석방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